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정화라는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정화는 저와 같이 부산에 있는 대학교에 다녔는데 같은 동아리에 가입한 것이 계기가 되어 점점 친해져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와 정화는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서울에 있는 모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사실 정화와 함께 서울에 함께 취직하고 싶었는데 정화는 대학원에 진학해 좀 더 공부하고 싶은 것이 있어 필연적으로 장거리 연애가 됐습니다. 정화와는 정기적으로 만나긴 했습니다. 정기적으로라고 해도 역시 장거리니까 2주 내지 1개월 정도에 한 번씩 어떻게든 시간을 내는 게 한계였습니다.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피로가 쌓였고 회사가 쉬는 날이나 저에게 여유가 있을 때 저부터 정화를 만나러 가려고 했어요. 만나러 가서 학업에 열중인 정화에게 월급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정화네 집은 자기 학비는 자기가 벌어야 한다라는 방침이 있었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정화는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양립할 수 있었는데 대학원생이 되고 나서는 아르바이트 할 틈도 없을 정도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1년 정도 장거리 연애를 했는데 어느 날 정화 아버지께서 갑자기 저에게 전화를 해왔습니다. 있잖아, 실은 정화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고요? 정화는요? 정화는 무사한 거죠? 전화기 너머 코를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화 아버지께서 엄청 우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갑자기 전화가 와서 너무 당황스러웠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정화 아버지께서는 장난도 많이 치시고 농담도 잘하시는 분이셨는데 늘 하는 농담인가 싶었습니다. 에이, 오늘 4월 1일 만우절 장난이죠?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울먹이면서 나는 딸에 대해서는 농담 같은 거 안 해. 정화가 며칠 전에 사고로 죽었어. 네? 그리고 아버지께서 펑펑 우셨습니다. 펑펑 울면서 저한테 자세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정화가 횡단보도에서 신호대기를 하던 중에 신호 무시한 차가 들이닥쳤고 그래서 정화는 지나가던 행인에게 구조를 받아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손을 쓸 새도 없이 숨을 거뒀다는 겁니다. 장례식은 조만간 가족끼리 치르기로 한다는데 정화가 죽었다는 충격으로 다른 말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딸을 많이 좋아해줘서 고마워. 자네 충격받았겠지만 이제 딸은 잊어버리고 살게. 이러면서 제 대답도 안 들으시고 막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솔직히 너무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어서 몇 번이나 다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전혀 연결이 안 됐습니다. 저는 정화가 죽은 것이 전혀 믿어지지가 않아 정화가 살던 곳까지 갔다 왔습니다. 정화가 살던 집은 불이 다 꺼져 있었고 저는 정화야? 정화야? 이렇게 부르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계속 시끄럽게 두드리니 옆집에서 아저씨가 나와서 거기 시끄럽게 왜 계속 두드려요? 그 집에 이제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저는 의심이 사라지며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 진짜 정화가 죽었구나.
돌아올 때 저는 길에서 대성통곡하며 목도 울었습니다. 한바탕 울고 나면 계속 멍해졌습니다. 넋이 나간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 저는 충격으로 밥이 목구멍을 통과하지 못하고 밤에는 잠을 전혀 못 자는 상태가 한 달 이상 됐습니다. 계속 이런 상태였지만 일을 쉴 수가 없었기에 어떻게든 회사에 가긴 했는데 갑자기 몸에 힘이 쫙 빠지면서 회사에서 쓰러졌습니다. 응급실로 이송되었는데 원인은 영양실조였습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 않았던 게 그게 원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몸무게를 쟀는데 마지막에 쟀을 때보다 10kg 넘게 빠졌더라고요. 원래도 말랐었는데 10kg이나 빠지니까 이미 해골 상태였습니다. 당연하지만 의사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사귀던 사람이 사고로 죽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이렇게 됐네요. 라고 전했더니 안타까운 일이지만 계속 식사를 거르면 환자분 목숨이 위태로워집니다. 환자분까지 목숨을 잃는다면 돌아가신 그녀가 화를 낼 거예요. 라는 말을 수없이 듣고 심리상담도 계속 받았습니다. 상담도 계속 받으며 주변 사람들의 도움 덕분에 그 일이 있고 난 후 반년 정도 만에 그럭저럭 일상생활은 보낼 수 있을 정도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대학 후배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 동아리 회식한다는데 같이 안 갈래요? 저는 정화가 죽은 충격에서 어느 정도 회복했었기에 후배랑 오랜만에 한잔하고자 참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회식날 뭔지 모르겠지만 후배들이 아무도 저에게 말을 안 걸었습니다. 옛날 같으면 저를 보면 바로 말을 걸어온 후배들도 눈이 마주치면 시선을 회피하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초대해준 후배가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다른 애한테 방금 들었는데 정화 씨와 헤어졌다는 거 정말이에요? 헤어졌다고 그래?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저 얼마 전에 여자친구 생겼어요. 여자친구가 그러던데요? 그러고 보니 여자친구가 정화 씨한테 얘기를 들었다더라고요. 어? 잠깐만, 정화한테 들었다니? 그거 무슨 소리야? 정화는 교통사고로 죽었어. 사고? 무슨 소리예요? 제 여자친구랑 정화 씨가 얼마 전까지 같은 연구실에 있었는데 정화 씨한테 직접 헤어졌다는 얘기를 들었다던데요? 게다가 사귀면서 최악이었다고 말했대요. 어떤 얘기를 들었는지 후배에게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장거리 연애가 되자마자 제가 바람을 피우고 데이트를 할 때면 욕을 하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해서 정신적으로 힘들었다고, 그리고 돈을 달라고 하거나 일이 잘 안 된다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회사도 가지 않고 빌붙어서 게임만 하면서 공부하는 걸 계속 방해했다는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후배들은 모두 이렇게 알고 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피하고 말도 안 걸었던 겁니다. 견딜 수 없었던 정아는 저에게 헤어지자고 통보했는데 제가 돌변해서 스토커가 되었다고 합니다. 연구실에 같이 있던 한 남자가 스토킹하는 저를 설득하여 스토킹하지 않도록 도와주어 이를 계기로 정아와 그 남자가 연인으로 발전했다는 말을 들었다더라고요. 결론은 장거리 연애 시작한 지 2달 정도 만에 저랑 헤어진 걸로 모두 알고 있는 겁니다.
후배의 말을 듣다가 술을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머리가 아파왔습니다. 바람필 붙어서 게임 스토커 회사 생활로 지쳐 평일엔 집에서 나갈 힘도 없었는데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래서 후배들에게 정화가 한 말은 전부 거짓말이라고 전했습니다. 처음에 후배들은 제 말을 전혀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화가 사고로 죽었다는 연락이 오기 전까지 정화와 나눈 대화들, 같이 찍은 사진들, 돈을 이체해줬던 증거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며 납득을 시켰습니다. 그 후 저에게 소문들을 얘기해줬던 후배가 지인들에게 물어 정화에 대해 더 알아왔습니다. 정화는 연구실에서 만난 그 남자와 교제하자마자 대학원은 그만두고 6개월 전쯤은 그 놈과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은 임신 중이라서 친정집에 가 있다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생활비 아껴가며 한 달에 50만 원씩 10개월 동안 주고 있었던 겁니다. 생활비 아낀다고 거지처럼 살았던 거 생각하니 화가 침이 올라왔습니다. 제 상황을 알게 된 후배가 500만 원을 되찾자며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후배와 함께 정화가 있는 친정집으로 가서 돈을 받아내기로 했습니다. 후배를 데리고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 정화 집에 갔습니다. 인터폰을 울리자 정화 어머님께서 나왔습니다. 어머, 너무 오랜만이야. 정화와는 헤어졌다고 들었는데, 아, 혹시 정화 결혼 축하하려고 온 거야? 이 말을 들으니 정화 어머님께서는 저와 정화 사이에 있었던 일을 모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 솔직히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저 사실은 정화에게 500만 원 정도 돈을 줬습니다. 그걸 돌려줄 수 없을까 해서 왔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올해 4월 이후에 갑자기 정화와 연락이 안 돼서요. 어떻게 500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 하고 후배와 상의한 결과 직접 찾아가 봐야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으신 정화 어머니께서 저와 후배를 집 안으로 들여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거실에 들어가니 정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온 걸 모르는지 TV를 보며 소파에 누워 있었습니다. 반년 만에 본 정화는 조금 통통해졌고 배도 커져 있었습니다. 정말 임신한 것 같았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치자 정화는 리모컨을 손에서 떨어뜨리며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정화의 오랜만이네? 건강해 보이니 다행이다. 정화는 동네방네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비명 좀 지르지 마. 소리 지르고 싶은 거 그거 나거든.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전화 왔었는데 살아있었구나. 게다가 임신도 했네. 정화는 비명을 멈췄고 어머니께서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보라고 하셔서 소문과 제가 겪었던 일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얘기를 듣던 정화는 얼굴이 토마토 마냥 새빨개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50만 원씩 이체해줬던 내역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보여드리자 엄마. 이거 아. 어쨌든 이거 아. 투덜투덜 말했지만 저와 후배, 어머니까지 모두 무시했습니다. 정화가 돈을 받고 있었던 게 사실인가 보네? 정화랑 우리 남편 때문에 힘들게 해서 미안해. 돈은 꼭 돌려주도록 할게. 가족끼리 얘기를 해볼 테니까 오늘은 이쯤에서 용서해줄 수 없을까?
어머니께서 차분하게 말씀해 주셔서 일단 저와 후배는 집에서 나왔습니다. 몸싸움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긴장을 했었는데 긴장이 풀리니 맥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훗날 정아 어머니께서 문자를 해왔습니다. 문자의 내용은 정아의 아버지가 연구실에 그 남자가 앞날도 창창하고 집안도 마음에 든다고 저와 헤어지고 그 남자랑 만나라며 저와 정아가 헤어질 수 있게 저를 설득시켜주겠다고 정아에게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저를 철저하게 외톨이가 되도록 소문을 퍼뜨리고 저에게 전화로 거짓말까지 한 거였습니다. 중요한 건 500만 원의 행방인데 그건 정아가 그 놈이랑 데이트하며 다 써버렸다네요. 정아 어머니께서는 500만 원과 병원에 입원했던 돈까지 해서 600만 원으로 갚겠다고 써 있었습니다. 그 후에 정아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곳까지 소문이 나버려서 아버지께서는 쪽팔린다며 일을 그만두시고 정아 어머니께서는 정아에게 600만 원을 모두 갚으라고 옥신각신하다 정아가 입금을 계속 거부하자 어머니께서 대신 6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동네에 부끄럽다며 이사하려고 집을 내놨다는데 집이 안 나가니 쥐죽은 듯 조용히 집에만 있고 정아는 그 남자랑 이혼한다는 소문도 들리더라고요. 여러분은 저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뒤통수 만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30을 바라보고 있는 여자입니다. 명절이 다가오고 해서 작년 이맘때쯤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또래 여자아이들보다 산만했던 터라 부모님께서는 항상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두 분이 같이 저녁 늦게까지 식당을 운영하셔서 저를 돌봐주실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경제 상황도 좋지 않았던 부모님에게는 태권도를 보내는 게 최고의 옵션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늦은 시간 부모님이 데리러 올 때까지 도장에서 운동도 하고 친구들하고 놀기도 하며 동시에 예의범절과 인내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모로 태권도는 부모님과 저를 동시에 만족시킨 최고의 시설이었죠. 그렇게 시작한 태권도로 저는 대학까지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태권도 인생은 대학교 1학년 때 출전한 겨루기 대회에서 끝이 났습니다. 우연한 타이밍에 상대의 발차기로 제 오금이 맞았고 저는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코치님과 빠르게 병원으로 이동해서 수술을 했지만 결과는 상당히 절망적이었습니다. 저는 후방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았고 그렇게 저는 몇 달 동안 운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애매한 나이에 훈련이 끊겨버린 저는 그대로 태권도를 그만둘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태권도를 하면서 집중력과 인내를 키울 수 있었던 저는 짧은 시간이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일반 대학 상경계열로 편입하게 되었고 졸업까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나름 규모가 있는 회사에서 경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니게 된 직장에서 동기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요. 남편은 대기업 영업팀이었습니다. 어려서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가세가 기울었던 남편은 무조건 4년제 졸업해서 대기업 들어가겠다는 일념 하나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을 때도 이왕이면 대기업에서도 많이 버는 직군을 가겠다고 자처해서 영업팀으로 갔다고 하더군요.
불안정하고 스트레스도 많겠지만 본인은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그 직업이 좋다고 하였고 저 또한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하는 걸 최우선으로 했기 때문에 크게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스트레스에 못 이겨 연애를 하던 중에도 저에게 몇 번 짜증을 내며 싸우기도 했지만 빨리 뉘우치고 사과할 줄 아는 그런 남자였습니다. 속에 담아두거나 꽁한 모습이 없다는 게 차라리 더 낫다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3년을 연애하고 자연스럽게 결혼 얘기가 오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누가 봐도 지극히 평범했던 터라 크게 문제될 것도 없었습니다. 양가 부모님 또한 형식적인 예물에다는 생략하길 원하셨고요. 집과 혼수는 칼같이 반반은 아니었지만 서로 그동안 모아왔던 저축과 대출로 간신히 작은 신축 빌라와 기본적인 혼수는 해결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이지 남들과 다를 것 없이 평범해 보이는 결혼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남부럽지 않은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어려서부터 근검절약이 몸에 배어있던 터라 저랑 초반에 삐걱거리는 게 좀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 둘 다 맞벌이이다 보니 사실상 살림에 집중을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나마 제가 조금 일찍 끝나기 때문에 집에 와서 청소기를 돌리거나 세탁기를 돌릴 수는 있지만 평일 저녁에 와서 음식을 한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어차피 저희들이 먹으량이면 직접 만들어 먹다가는 버려지는 재료도 많고 해서 차라리 사 먹는 게 나을 정도였습니다. 남편이 힘들게 벌어오는 건 알지만 저 또한 벌이가 있는데 저녁에 냉동 도시락 사 먹자는 얘기했다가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요. 도시락 비싼데 제가 조금 일찍 와서 저녁 준비하면 되는 걸 돈을 쓰려고 하냐면서요. 신혼에는 그래도 낭비벽 있는 것보다는 아껴 쓰는 성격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자 원래 사람 성격이 나오는 듯 했습니다. 돈 쓰기를 극도로 싫어하는 듯 했습니다. 처음으로 싸웠던 건 결혼하고 몇 달 지나서 저녁에 치킨 시켜 먹자니까 다른 이유도 아니고 돌직구로 돈 아깝게 무슨 치킨이냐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먹고 싶다는데 치킨 비싸봐야 2만 원인데 그게 돈 아까울 일이냐고 한번 크게 싸웠습니다. 그 이후로는 저도 싸우기 싫어서 따로 얘기 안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그래도 그런 사람이 허투루 돈 안 쓰고 쓸 때 쓸 줄 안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부모님 말을 믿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 결혼 후 처음으로 맞는 추석이었습니다. 양가에 한우 세트 작은 거 하나랑 용돈으로 20만 원씩 드리기로 남편과 협의를 했습니다. 혹시나 물건이 늦을까 고기는 먼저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고 용돈도 계좌로 미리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시댁에 방문했을 때 시어머니께서 저희를 반기시더라고요. 무슨 돈이 있다고 고기에 용돈까지 이렇게 많이 보냈냐고 하시길래 저희는 아니라고 많이 못 드려 죄송하다며 훈훈하게 추석을 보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적금을 새로 하나 가입할까 하여 저희 집 공동 계좌를 봤는데 이체 내역을 보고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분명 저희 엄마 계좌로는 20만 원이 들어갔는데 시어머니 계좌로는 50만 원이 들어갔더라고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하고 왔을 때 어떻게 된 일인지 묻자 어버버버 하면서 50만 원 아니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려달라고 하긴 좀 그러니까 설에 우리 집 50 드리겠다고 합의 봤습니다.
수상 적었지만 설마 이렇게 지저분한 짓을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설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제가 업무 초과 달성에 대한 상여금을 생각보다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양가 부모님께 외투를 한 벌씩 해드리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백화점에서 쇼핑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브랜드라며 특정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시부모님 외투를 고르더라고요. 기능성 방한복이라며 두 벌에서 200만 원이 나오는데 제 인센티브 절반이 살짝 넘었습니다. 그래도 이럴 때 한 번씩 쏘는 거다 생각하며 저희 부모님 것도 고르려는 찰나에 남편이 얘기하더라고요. 행사 상품은 9층에 있다고요. 행사 상품 코너에서 자기 거 뭐 살 거 있나 해서 올라갔는데 진짜 줘도 안 입게 생긴 거를 집어들고는 저희 엄마 아빠 거라고 어떠냐고 묻더라고요. 화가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사람이 많아서 조용히 얘기했습니다. 니네 부모님 거는 왜 비싼 거 사고 우리 부모님 거는 행사 상품에서 고르냐고요. 그랬더니 저희 부모님은 비싼 거 사드려도 식당에서 일하시니까 금방 냄새 배고 못 쓰게 된다면서요. 너무 화가 나서 안 산다고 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화가 나 있으니 남편이 얘기하더라고요. 어차피 첫가에는 이번에 용돈도 따로 30만 원 더 드리지 않냐면서요. 옷도 비싼 거 사고 용돈도 더 드리려고 했냐면서 저한테 어이없다는 듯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용돈은 내가 나 몰래 시댁에만 30만 원 더 줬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니까 누가 몰래 줬냐면서 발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부모님 거는 알아서 선물할 테니까 신경 끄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설에 저희 집 가기 전날 백화점에 들려서 저희 아버지 패딩이랑 엄마 가방이랑 시원하게 300만 원 긋고 집에 왔습니다. 남편이 쇼핑백을 보자마자 눈이 동그래져서 얼마 줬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300만 원 줬다고 하니까 미쳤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격해져서 이예빈 이예미 거 사는 건 정상이고 우리 엄마 아빠 거 사는 건 미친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벼랑 간 남편의 손이 제 얼굴로 향하더라고요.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은퇴했지만 10년을 넘게 태권도를 했던지라 저도 모르는 사이 몸이 반응하더라고요. 남편의 손이 제 얼굴에 닿기 전에 제가 먼저 몸을 돌려 남편의 머리를 발로 후렸습니다. 남편은 그대로 바닥으로 고꾸라지고 기절을 했습니다. 너무 놀라서 누워있는 남편의 뺨을 두들겼더니 다행히도 금방 깨더라고요. 그래서 사실대로 얘기했습니다. 내가 먼저 때리려고 해서 반격했을 뿐이다. 나 원래 운동했었으니까 나한테 손 떼려고 하지 말라고요. 남편은 자존심이 상한 건지 무서운 건지 아무 말 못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 발차기를 계기로 남편은 순종적으로 변했으며 경제권 또한 저에게 넘어왔습니다. 저도 그 이후로 저한테 남편이 항상 주눅들어 있는 듯해서 가끔은 미안하게 생각하지만 차라리 이런 위치에서 살아가는 게 더 편한 듯합니다. 오늘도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